오늘 성경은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났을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7절까지 함께 교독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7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주제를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눌까 합니다. <clears throat> 한국교회 쇠퇴 원인이 어디 있는가, 이렇게 누군가가 질문을 한다면은 저는 99%가 저 같은 목회자에게 그 원인이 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목회자가 잘못 가르치고, 목회자가 잘못 살고, 그리고 목회자가 잘못 목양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을 빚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변명의 여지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나라 불교가 신라, 고려 이렇게 해서 천년 불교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불교가 천년 동안 우리 한국을 다스렸는데, 그 천년 불교 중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유력했고 그리고 가장 성공한 승려는 아마 고려시대 공민왕 때의 신돈일 것입니다. 신돈. 신돈만큼 유명하고 신돈만큼 유력한 사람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러나 역사는 어떻게 평가하는가 하면은 신라고려 천년 불교 역사 가운데 가장 나쁜 승려로 신돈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신돈을 뭐라고 그럽니까? 요승, 요승이라고 그러죠. 요승. 그렇습니다. 오늘 얼마나 유명하고 유력하고 성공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역사가 나아가 하나님이 어떻게 평가하느냐, 평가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은 교회 공동체 외부로부터 오는 고난에 대해서 이제 잘 가르친 베드로 사도가 이제는 교회 공동체 내부로 눈을 돌려서 장로들과 그리고 젊은 자들에게 권고한 말씀을 우리가 지금 읽었습니다. 그래서 1절부터 4절까지는 장로들에게, 그리고 5절은 젊은들에게 주는 교훈이에요. 장로란 말은 오늘 같은 성직제도가 아직 수립되기 이전이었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장로, 이렇게 같은 직분이라 이렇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장로란 교회 책임 있는 영적 지도자로서 오늘날 목회자를 비롯한 교회 지도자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베드로는 조만간 있을 대환란, 그 환란, 특별히 네로 황제 환란 박해죠. 그 대환란을 예견하고 교회 지도자들에게 당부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당부하느냐면, 교회가 핍박을 받을 때 성도들은 그 핍박에 못 견뎌 흩어지고 말 텐데, 믿음을 포기하고 말 텐데, 이런 성도들을 붙잡아서 세우고 돌보고 위로할 자가 누구이겠냐 말이지. 교회 장로들이 아니냐 말이지. 그래서 이 교회 장로들에게 특별한 부탁을 하는 그런 베드로의 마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장로가 어떻게 교회를 섬겨야 하는가, 그 말씀이 2절과 3절에 나와 있죠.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여기 보면은 2절 3절에 보면은 먼저 하나님의 양무리, 하나님의 양무리라 하는 표현이 2절에 나옵니다. 목사의 양이라고 하지 않고 목사의 양무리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양무리라 이렇게 표현한 것은 성도의 자격을 나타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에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말씀을 세 번 물으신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복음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에 나오죠. 여기서도 성도들을 일컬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베드로의 양이니까 내 양을 쳐야 되지 않겠니? 내 양을 먹여야 되지 않겠니? 이렇게 베드로의 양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 양, 예수님의 양, 주님의 양이라 하면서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목사의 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이에요. 하나님의 양. 여러분들은 목사의 양이 아니고 목사의 양이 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이 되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하면은 교우들이 교회 사역을 할 때 목사의 일을 돕는 것인가 아니면은 하나님의 일을 돕는가, 이 판단, 이것을 잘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의 일을 돕는다 하면은요, 내가 지금 바쁜데, 내가 할 일이 많은데, 내가 시간적 여유가 없는데, 뭐 이런 핑계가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나님의 일을 돕는다 이러면 대답이 달라질 것이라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부탁한다, 내 양을 먹이라고, 일 좀 하라고 이렇게 갈릴리 호수에서 우리를 붙들어 놓고 눈을 빤히 쳐다보면서 내 일 좀 하라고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얘기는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사역을 하는데 이 일이 내가 어느 목사의 일을 돕는가, 아니면은 하나님의 일을 사역을 돕고 있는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할 말씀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양무리를 돌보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갖춰야 할 가장 중요한 덕목이 있는데 뭐냐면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
이것이 전제가 되어야만 다음과 같은 권면에 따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을 사용하고 비교하면서 권면하는 내용인데 세 가지로 권면하죠. 첫 번째는 뭡니까? 억지로 하지 말고 자원함으로 섬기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억지로 하지 말고. 억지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강요에 못 이겨서, 부탁에 못 이겨서, 마지 못해서, 남들의 눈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의무감으로, 이런 것을 보고 다 억지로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억지로. 자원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자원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하라는 사명감. 이 일을 위해서 나는 태어났다. 이 일을 위해서 난 부르심을 받았다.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난 사는 의미가 없다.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난 시칠 뿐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사역을 할 것을 오늘 성경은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어떻게 비교합니까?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섬겨라, 이렇게 했어요. 이 더러운 이득이라는 것은 금전적인 이득, 명예의 이득, 자기 만족 뭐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이해 타산을 해서 이익이 되면 하고 이익이 안 되면 그만두는 그런 태도로 사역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기꺼이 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헌신적으로 하라는 거, 헌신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선한 목자, 삯꾼 목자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선한 목자와 삯꾼 목자의 차이가 뭡니까? 똑같이 양을 치는 거예요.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양들을 끌고 저 들판에 나가서 저녁이 뉘우뉘우 해가 기울면 들어와서 이게 뭐 선한 목자도 그렇게 하고 삯꾼 목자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선한 목자, 삯꾼 목자를 가르는가? 그것은 선한 목자는 양에 관심이 있어요. 양유가 있어요. 그러나 삯꾼 목자는 돈에 관심이 있습니다. 삭에 관심이 있습니다. 삭에. 똑같이 아침에 일어나서 양을 몰고 들판을 나가고 그리고 해가 지면 집으로 돌아오는 똑같은 목양을 하지만은 선한 목자는 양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나 삯꾼 목자는 돈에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이렇게 했어요. 주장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양무리에서 군림하고 권위적이고 고압적이고 명령적이고 독선적인 태도. 양무리의 본이 되라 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예배의 본이 되고 기도의 본이 되고 말씀의 본이 되고 봉사의 본이 되라, 본이 되라. 그래서 본이 되어 이끌라 하는 말씀을 오늘 성경이 하고 계십니다. 그럴 때 사절의 축복을 반드시 경험하게 되는데, 그리하면은 목자장이 나타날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하면서 베드로 사도께서 그 우리에게 주어질 큰 약속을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듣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어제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 자신을 뒤돌아봤어요. 뭐 누구 탓할 것도 없이 저 자신을 한번 뒤돌아봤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제가 강릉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고등학교 시절 어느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이 성경을 읽고 난 다음에 김군 나와서 특별 찬송 하나 하지. 강릉중앙교회 때 얘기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나가서 무슨 찬송을 불렀냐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푸른 바다 나선 이 몸을 불렀어요. 푸른 바다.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찬송가 323장이지요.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이제는 악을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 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면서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들어왔어요. 그때는 정말 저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또 이 323장 이 찬송을 늘 즐겨 부르고 그렇게 살기로 다짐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어제 이 본문 베드로전서 5장 1절 이하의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도 그러느냐? 지금도 그러느냐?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라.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자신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로 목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주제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를 위해서. 그래서 양무리의 본이 되어서 이 사역을 이제 언젠가는 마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2028년 4월달 연애 때 은퇴를 하는데 이제 7, 8년 남은 이 기간 동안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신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네로 박해의 구름이 어두운 흑암이 다가오는데 그 흑암에 교우들은 핍박을 견디지 못하고 이곳저곳 흩어지고 때로는 믿음을 포기하게 될 텐데, 그 양무리를 섬겨야 할 장로들을 향하여 부탁하고 부탁한 말씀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우리 모든 교우들 집사의 직분으로, 권사의 직분으로, 장로의 직분으로, 목회자의 직분으로, 어떤 직분으로 왔던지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크게 도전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꺼이 헌신적으로 이 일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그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오실 때 영광의 면류관을 얻어서 착하고 충성한 종아 참 애썼다 하는 그런 주님의 진지한 음성을 듣는 우리 교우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설교한 그런 종이 될 수 있도록 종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하는 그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흔들림 없이 이 길을 잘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이렇게 귀한 물질을 주님 앞에 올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1000번째 감사헌금 이름을 달고 내용 내용을 적어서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권세를 의탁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의 이 헌신을 주께서 열납하시고 삶의 질곡을 건널 때, 고비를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큰 승리 거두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고 있지만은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 능력대로 되지 못하는 것을 잘 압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역사하셔서 영광 가운데 우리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의 자손들을 위하여, 자녀들과 우리 손자 손녀들을 위하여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대상급으로 준 귀한 얼굴들, 이름들이 아닙니까? 해외 나가서 직장으로, 사업으로, 학문으로, 공부하는 일로, 또 군대 나가서 군대 복무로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는 우리 모든 사랑 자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비록 시간과 공간은 삶의 자리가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곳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가 우리의 모든 핏줄 위에 함께하는 것을 느끼며 주고받는 소식이 기쁜 소식, 감사의 소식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가정에서 참으로 병원에서 치료받고 애쓰는 우리 모든 환우들, 하나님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심령과 그들의 육체를 살펴주시옵소서. 건강할 때는 모르지만은 건강을 잃고 나가면은, 부자유하게 되면은 서러워지고 답답해지고 억울해지고 원망스러워지고 다른 사람을 타박하게 되는 그런 마음의 상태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 주여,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 모든 환우들 속에 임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주님과 내밀한 교제가 깊어지게 도와주시고 그들 심령 속에 모든 부정적인 감정은 깨뜨려 버리시고 그리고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소망과 담대함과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육체 주님께서 만드셨사오니 찬찬히 살펴서 안수하시고 안찰하시고 그리고 또 다듬어 주셔서 회복하는 놀란 역사가 교우들 속에 충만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 중에 하나님 잉태의 축복과 또 순산의 축복과 또 이제 배우자를 만나 출가하는 이런 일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주님 붙들어 역사하여 주셔서 믿음이 기대돼서 우리가 큰 기대를 할 수 있도록 자손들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대학 진학을 앞에 놓고 대학의 문을 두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저들 향한 선한 뜻과 계획과 기대가 있는 줄 믿사오니 그 기대를 넉넉히 이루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점점점 심화되고 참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 교우들을 잘 안전하게 건강하게 살펴주시고 이 땅에 코로나가 종식되고 진정이 되어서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펴고 아버지 민족의 기상을 높여 올리는 그런 귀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의 길을 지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권세 있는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이 새벽에 주님 바라보고 주님 아뢰 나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루를 살면서 많이 많이 체험하도록 은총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